저에게 있어 행복이란 노래할 수 있다라는 그 자체가 행복인 거죠. 그렇게 살고 싶었어요. 행복을 줄 수 있는 사람이 되고 싶었고. 제가 이렇게 보고 있는 거 모르겠죠? 떨리는 감정은 계속 있는 것 같은데, 오케이. 막상 오니까는 막 오는 것 같아요. 제일 기다렸던 순간이었고요. 이거는 제 비하인드인데, 노래를 마지막 곡을 전해드려야 되는데 노래가 계속 안 나오는 거예요. 저에 대해서 안부를 물으시고, 오늘은 어떻게 지냈나, 어떻게 하루를 보냈나, 오늘 뭘 먹었나. 어느 순간부터는 정말 가족처럼 이렇게 느껴지더라고요.
위해 살아가겠소. 남겨진 세월
제가 진짜 노래하길 잘했다라는 생각이 들고 사랑합니다.
고맙소, 고맙소. 늘 사랑하오.